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기쁨을 기다립니다입니다. 어, 대림절 셋째 주일이죠. 대림절 셋째 주일. 어, 대림절 첫째 주에 우리가 촛불 색깔, 촛불을 켜는 의미에 대해서 잘 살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첫 번째 주는 보라색이다. 그 다음에 연보라색. 오늘은 어, 이제 분홍색. 그래서 분홍 색깔 계열의 옷을 입고 오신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다음 주는 하얀색. 그리고 성탄절도 그리스도의 색깔 하얀색. 네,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쭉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색깔에 맞추어서 설교 대림절 시리즈도 이렇게 쭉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기쁨의 주일이에요. 기쁨의 주일. 나들목교회를 개척한 김형국 목사님이 쓰신 기쁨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기쁨이라는 책을 보면 full name이 기쁨, 어, 회복되어야, 진정으로 회복되어야 할 이러한 책 이름이 있는데요. 어, 기쁨이라는 책을 보면 기쁨을 빼앗긴 현대인에게 있어서 진정으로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비밀이 무엇인가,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의 가치관은 세상 사람들과 조금 달라야 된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관, 소유욕에 있고 성공에 있고 권세에 있고 명예에 있고 다 이 부분에 어, 가치관이 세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부자로 살아야지 돼. 아, 나는 더 많은 것을 가져야지 돼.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 기쁨의 책에 보면은 기독교인에 있어서 가치관은 창조성에다가 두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을 창조했습니다 하면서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맛보고 즐거워하라. 만물을 보면서 기쁨을 회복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당부의 말을 이렇게 썼습니다. 제발 여행 가서 뒤통수로 구경하지 말고 앞에 자연을 보고 오라. 무슨 말이냐면은 저희가 사진을 찍을 때 보면은 포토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 자연의 뒤편에 서서 뒤통수로 자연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물론 이제 사진이 좀 잘 나와야 되고 오래 간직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성의 원리에 따라서 많은 것들을 보고 즐거워하고 맛보고 기뻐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될 가치관이라는 것이죠. 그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어요. 우리 인생이 다 다르지만 저와 저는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삶을 꽃으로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꽃들이 이렇게 다 앉아 있습니까?
그 꽃이 피는 시기가 다르지만 꽃은 언젠가는 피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연의 놀라운 기쁨, 즐거움을 맛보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 좋다, 참 좋다 느끼고 맛보면서 누릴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기뻐할 수 있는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고 키울 때 보면은 자녀들이 기뻐하는 모습 보면 부모 또한 기뻐하잖아요. 그 기쁨을 나눌 때 배가 되지 않습니까? 이러한 기쁨의 원리로 살아갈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기쁨은 아무렇게나 오지 않습니다. 쉽게 찾아진다고 찾아지지도 않고요. 구하여진다고 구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가서 물건 사듯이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세상을 만드시고 기뻐하셨던 창조성에서 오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 다르다라는 거죠. 또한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그의 형상대로 이르게 하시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 완전히 다름을 성경은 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에 그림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늘 자주 보던 그림인데요. 가정에 가보면은 그런 그림이 있고 또 교회에도 이런 그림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을 어깨에다 메고 찾고 돌아오는 그 기쁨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건데요. 말씀을 한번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 육 절 우리 화면에 준비되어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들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잃은 양 한 마리를 어깨에 이렇게 들쳐매고 오는 그 기쁨, 말씀 속에 잘 녹아져 또 담겨져 있습니다. 자녀를 키울 때 우리도 이러한 비슷한 경험을 어, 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천에서 사역을 할 때 홈플러스에 장을 보러 갔는데 쌍둥이 하나를 놓친 거예요. 아, 얼마나 찾아다닌지 모릅니다. 그래서 안내 데스크 가서 방송 좀 해달라고 하기 부탁을 하기 위해서 막 달려가는데 저기에서 이렇게 쫙 걸어오는 거예요. 얼마나 기쁠까요? 여러분, 쌍둥이여서 하나 잊어버려도 괜찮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예. 예. 하나 더 있으니까 걔는 잃어버려도 된다? 그게 아니죠.
잃어버린 양의 비유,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귀한 명품을 내가 구매를 한다든지 선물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그 이상의 귀한 것을 받았다 할지라도 생명과는 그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 잠깐이지만 생명의 기쁨, 구원의 기쁨은 영원한 것입니다. 성경은 늘 그것을 저와 여러분을 향해 선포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타나는 마리아의 인생 가장 큰 위기 속에서 기쁨을 찾고 기쁨을 맛보는 그러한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위기 가운데에 기쁨을 찾는다. 좀 역설적이죠. 그렇죠? 고난 가운데 기쁨을 누릴 수 있다. 역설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한 사실을 저와 여러분을 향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있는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한 사실에 대해서 약혼한 상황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혼 제도가 많이 다 사라졌어요. 예전에는 이제 약혼하시고 결혼하신 부모 세대들도 계시지만 지금은 바로 이렇게 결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을 한 것이지 아직 결혼한 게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이 노래지는 놀라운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약혼한 처녀가 임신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큰일 아닙니까? 어, 우리도 혼전 임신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좀 보수적인 시간이에요, 시각이죠. 네. 그리고 보수적인 시각으로 계속 가야 됩니다. 네, 하나님의 창조성의 원리와 질서 세계에 의해서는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는 그 질서대로 가야 되는 상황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유대 사회는 저희보다 더 보수적입니다. 혼전 임신에 대해서는 돌로 맞아 죽어도 그 누구도 어디에 가서 하소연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엄격하게 지키고 있었던 제도죠. 설령 죽지 않는다고 해도 누구에게 보호받지도 못하고 위로받지도 못하고 환영받지 못할 그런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 지금 마리아가 임신해 있는 상황, 상황인 것입니다. 물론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기쁘죠. 그 어떠한 기쁨보다도 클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현실은 기쁨의 시간이 아니에요. 고난과 고통과 근심과 두려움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처럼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을. 아멘. 여러분, 기쁨의 고백은 결코 상황과 환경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기쁨의 어, 상황이 주어져야 기뻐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것 같지만, 웃을 수 있는 상황이 돼야 웃을 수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 보면 기뻐하면 기쁨의 상황이 계속 우리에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웃으면 복이 온다라는 말도 거기에 있지 않습니까? 웃으니까 웃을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근심하고 걱정하면 그 근심하고 걱정하는 불안의 요소만 가중될 뿐입니다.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마리아가 고백한 이 기쁨, 또 어떻게 하면 우리도 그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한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기쁨이 온다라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삼십팔 절입니다. 네. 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천사 가브리엘이 전한 말씀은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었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될 그러한 내용입니까? 네. 설명이 될 수 없는 그러한 얘기인 거죠. 이때 마리아가 천사에게 놀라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어찌 된 일입니까? 이때 천사가 성령이 임했기 때문이다라고 아주 명확하게 선포하죠. 결혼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아이를 가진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 주님이 역사 속에서 또한 가문 그리고 족보로 내려오는 인간뿐만이 아니라 참 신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죄인은 두 가지가 있죠. 자범죄가 있고 원죄가 있어요. 자범죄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짓는 그 죄를 자범죄라고 하고, 원죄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나면서 우리가 죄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원죄거든요. 에덴 동산, 기쁨의 동산이지 않습니까? 그 기쁨의 동산에서 하나님의 창조물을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맛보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가고 있을 때 뱀의 유혹으로 인해서 그 기쁨이 깨져요. 사라집니다. 죄가 들어옴으로 두려움이 생겨서 하나님 앞에 항상 기뻐한 존재로 살아갔던 존재들이 숨기 시작해요. 가리기 시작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무언가 자꾸 숨기고 가리고 그러면은 문제 있는 거잖아요. 에덴 동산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죄가 들어오니까 수치가 드러나게 되고 죄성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원죄를 우리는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원죄가 아니에요. 사람의 몸을 빌어서 태어나긴 했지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죄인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를 능히 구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느냐? 성령으로 말미암았다. 성경은 이걸 증거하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건이 마리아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얼마나 큰 기쁨이고 감격일까요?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된 사실, 그 사실만 놓고 보면 돌에 맞아 죽을 위기의 상황, 고난과 두려움의 상황이에요. 그러나 온 세상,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를 내 뱃속에 열 달 동안 품고 지낸다면 그것만큼 큰 영광은 없을 것이며 그것만큼 큰 즐거움, 기쁨은 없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고 순종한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요. 그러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사실을 믿고 순종하고 고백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참된 기쁨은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거기에서 오는 기쁨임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상황으로 보면 마리아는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상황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고백한 이 기쁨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누리는 그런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이 임할 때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삼십구 절, 사십 절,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을 화면을 보면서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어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아멘. 성령으로 인해 임신을 하게 된 사실을 알게 된 마리아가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놓여 있는 엘리사벳을 만나러 가요. 저희도 왜 그런 어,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임신을 하게 되면은 임산부들끼리 이렇게 모이는 동호회라든가 그러한 어, 또 사이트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교회에서도 그렇게 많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아이가 어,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뱃속에서 이렇게 쭉 커갈 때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런 또 어, 임산부들끼리 서로 어, 또 정보를 공유하면서 더욱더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 그러한 어, 과정을 우리가 쭉 밟아가는데, 오늘 말씀에 나온 마리아와 엘리사벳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사벳은 세례 요한의 어머니지 않습니까? 남편이 사가랴고요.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아이를 갖기 위해서 기도했던 아버지 사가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이렇게 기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아멘. 아이를 갖기 위해서 기도함으로 기대함으로 기도할 때 천사가 와서 세례 요한의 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를 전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 엘리사벳 말고 마리아에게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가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육 개월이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같은 해에 태어나긴 했지만 요한이 선배예요. 인생의 선배. 먼저 육 개월 태어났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엘리사벳에게 자신이 겪었던 일들을 묻고자 간 거예요. 네, 엘리사벳에게 내가 지금 이렇게 임신 중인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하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어? 함께 기도 제목도 나누고 현재의 상황도 필요한 것들도 나누기 위해서 만나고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두 임산부가 만난 상황에, 만나고 있는 상황에 엘리사벳의 태아가 뛰놀게 되는데 대뜸 한다는 말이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이렇게 외치면서 기쁨으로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 놀라운 기쁨의 인사를 나눌 수가 있었을까요? 사십일 절 하반절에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벳 자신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사벳에게 성령이 임하자 마리아를 이렇게 부릅니다. 사십삼 절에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까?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메시아를 품은 마리아가 저 멀리 떨어진 산골에 있는 엘리사벳 자신에게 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고백하기를 어서 와, 반가워 이렇게 고백하고 맞아주는 것이 아니라 내 주의 어머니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태아가 구주이심을, 메시아이심을 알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요? 성령을 통해서. 기쁨의 감격이고 기대의 놀라움입니다. 이 사실을 성령님이 깨닫게 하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십사 절의 말씀처럼 뱃속에 있는 태아까지도 메시아를 알아보고 기뻐했다. 엘리사벳에 있는 태아, 세례 요한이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태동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그 상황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을 통해 이렇게 선포하죠. 우리가 사십오 절 말씀을 화면을 보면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된 메시아 사건, 이것을 우리는 수태고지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받을 수, 아이벨 태, 그 다음에 알릴고 알릴지. 예수님이 잉태될 것을 알려주는 사건이 수태고지예요. 이 수태고지를 전혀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믿을 때에 오늘 성경은 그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 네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태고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 가정과 내 인생 가운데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근심이 사라지고 우리 마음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온갖 여러 복잡한 마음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 마음을 성령님께서 지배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기 때문에 두려움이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지배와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면 근심해요. 걱정해요.
사람들과의 관계성에서 오는 그 아픔, 문득문득 찾아오는 불안감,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근심할 수 없게, 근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의 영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우리 안에 이미 있는 기쁨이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없는 기쁨이 우리 안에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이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심이 떠나가고 어둠이 떠나가고 걱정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그렇지만 특별히 대림절은 우리 안에 성령님을 모시는 기간이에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쁨을 회복하고 기쁨을 누리는 그런 대림절 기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쁨은 하나님의 시선을 붙잡을 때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는 마리아의 찬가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했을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했던 노래가 마리아의 찬가, 마리아의 노래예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성품을 담아내고 있고 또한 역전의 하나님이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을 보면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능하신 일을 행하신 분이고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리고 역전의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를 낮추시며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굶주린 자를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는 그 역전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마리아는 두려웠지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시선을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현실을 보면, 상황을 보면 기뻐할 수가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사람들의 정죄와 비난, 오해받을 일들 얼마나 많을까요? 저녁장을 보기 위해서 시장에 가야 되는데 시장에 갈 수가 없어요. 물건 사러 마트 가야 되는데 마트도 갈 수가 없어요. 사람들의 정죄와 비난의 시선을 피할 수가 없고 자칫 잘못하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갈 수도 없는 그러한 두려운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를 통해 수태고지의 상황을 듣게 될 때 마리아는 모든 위험을 이겨내게 되죠. 마리아의 찬가에서 마리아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사십구 절과 오십 절에 보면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아멘.
마리아의 시선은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보고 있어요. 자신의 상황, 현상, 문제 여기에 매몰되지 않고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시선이 사람과 유대인의 관습과 문화에 고정되어 있다면 나가서 돌에 맞아 죽지 않더라도 안에서 병나서 죽을 거예요. 병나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이 아이를 출산한다고 한들 내가 어디에서 살아갈 수 있겠는가. 살 수가 없는 것이죠. 모든 위험을 견디며 바로 시선을 하나님께 두며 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시선과 하나님과 시선이 사람과 유대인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긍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두려운 상황과 근심된 문제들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기쁨으로 이렇게 노래할 수 있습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기쁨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엉뚱한 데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해요. 내가 여기에서 열심히 노력하면 기쁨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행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기쁨이 아니라 오히려 염려만 더해지고 걱정만 더해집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문제, 인간관계의 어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함들. 저도 목회자지만 불쑥불쑥 이러한 문제들이 공격할 때가 있어요. 너 앞으로 어떻게 살래? 지금 상황이 이런데 너 어떻게 살래? 미래에 대한 생각은, 계획은 해놓은 거니? 이러한 문제들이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저는 주님께서 주신, 저에게 주신 말씀, 저는 어, 그러한 어려운 일들, 음, 주저앉게 만드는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외치고 선포하는 말씀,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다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 메시지를 여러분이 좀 잘 암송하시면서 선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기쁨이 찾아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기쁨은 다시 흐르게 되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면 그 기쁨이 우리 안에서 다시 노래가 되어 고백이 되어지고 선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대림절 셋째 주일, 기쁨은 기대감에서 시작됩니다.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만으로 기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만으로도 기쁩니다. 마리아처럼 말씀과 말씀의 순종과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뻐하시고 대림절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새로운 기쁨의 역사가 시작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